그럼 이제 레전드 재료 뽑으러 한번 가봅시다. 자, 선수팩 가장 먼저 일단 실버팩부터 들어가 볼게요. 10장 나와라! 오, 좋아 좋아. 반짝이 하나 나왔고 스탯은 나쁘지 않은데? 빙그레? 아, 근데 이거 아니다. 이거는 레전드 재료 아니네요. 딱 봐도. 전대영. 이게 바로 전대영. 다음 10장 안 나왔으니까 빠르게. 뭐 안 나왔고요. 또 다음 10장 가봅시다. 아, 잘 안 나오네 반짝이. 아이고, 또 먹을 게 없네. 먹을 게 없어. 에이, 먹을 게 없어. 먹을 게 없어.
No! God, please, no! No!
아, 근데 뭐 플레 처음에 딱 잘 주더니 왜 안 주는 거야. 플레 나와라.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스탯 나쁘진 않은데? 이거는 퀸란인가? 퀸란인가? 맞네, 퀸란. 00현대, 저 00현대 그 8332에다가 듀얼 할까도 생각 중인데 이거 쟁여놔볼까? 00현대랑 듀얼할 생각도 있습니다. 자, 다음 10장. 제발 좀 먹을만한 거. 아, 잘 안 주네. 이? 잘 안 주네. 다음 10장. 제발. 일단 반짝이 나와줬고 먹을만한 거. 아유, 이건 진짜 나가리다. 이거 완전 뭐 경기도 제대로 안 뛴 선수 같은데? 맞네. 경기 안 떴다기보다 이 사람은 뭔가 왠지 키움이 붙어있는 거 보면 이거 문제 있는 선수 아닙니까? 이거 뭐 음주운전 했다던가 뭐 폭행을 했다던가 그런 선수 같은데. 자, 나머지 4장 가봅시다. 아이고, 안 나왔네. 일단 실버팩에선 뭐 기대도 안 했고요. 아, 골드팩에서 주겠지. 골드팩 10장 가봅시다. 골드팩 10장. 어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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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골드팩은 스탯도 골드팩인데 스탯이 이래? 아, 또 현대네? 이건 누구지? 누구지? 전준호 97년도네. 근데 아하, 버나디나 이거 수비 좀 높았으면 좋았을 텐데 까비다. 자, 다음 골드팩 10장 가봅시다. 제발. 아, 8332 나왔었어요? 아이고, 잠깐 망각하고 있었네. 아, 이번 스탯도 그렇게 막 좋진 않은데? 삼성? 애매하다, 애매해. 아, 이거 송원범 이거 좀 제대로 주지. 플레로 주면 얼마나 좋아, 이런 거.
아이고, 아쉬워라. 다음 10장. 이번에는 반짝이 안 나왔고요. 다음 10장 가봅시다. 좀 주라. 나도 레전드 좀 뽑자. 레전드 뽑아야 또 스카우트권 저거 쓰지. 두 장이다. 오, 괜찮은데 이거는? LG? 아, 근데 살짝 옛날 LG인데? 이거는 평타고. 아, 애매하다, 애매해. 아이고, 이거 있는 건데. 에이, 이건 중복이다. 이건 장명부 나왔네. <laughs> 양의지 17. 어우, 뭔가 좀 아쉽다. 아이고, 이거 좀 아쉽다. 이거 중복인데. 자, 3장, 나머지 3장 가봅시다. 여기서 안 나왔고요. 까비 까비. 고급 코치팩 가봅시다. 고급 코치팩. 코치팩이 사실 가장 이게 확률이 높죠? 확률이 높으면 뭐해. 금이 안 나오는데. 다음 10장 가봅시다. 다음 10장. 다음 10장. 아, 이거 오늘 줄 생각이 없다 보니까. 에라이. 여기도 먹을 거 없고요. 제발 놔줘. 이번엔 놔주네. 6장 중에서는 한 장. 라이온즈. 라이온즈면 딱히. 아이고, 이 사람은 손 위치가 참 묘해. 어디가 가려운 거야? 그 꼭지스가 가려우신 것 같은데. <laughs> 왜 자세가 저럴까? 마일리지 팩 이번엔 10장을 못 모았네. 나 마일리지 팩 9장 가봅시다. 오케이, 플레 나와주는 게 당연하고. 한 3장만 줘봐. 오, 3장 딱 좋네. 3장. 이거는 나쁘진 않아. 평범해. 이거 근데 캘러웨이 아닌가? 캘러웨이. 오오오, 좋은데 좋은데? SK. 아, 이거는 그 외국인 누구냐? 이름을 까먹었네. 얘도 나쁘진 않은데? 삼성? 이거 최형우 아니야? 아, 최형우가 아닌가? 아하. 아, 그래, 켈리. 최형우 10. 오, 이거는 시그제로다. 그래도 박민철 93 시그제로. 100풀팩 5장밖에 없는데 여기서 먹거나 조합에서 먹어야 오늘 레전드를 뽑을 수 있습니다. 제발 나 레전드 좀 먹자. 먹고 싶어 나. 5장. 여기서라도 제발. 이거는 망했고. 오, 괜찮은데? 이거 박정태다. 나쁘지 않은데 얘도 스탯이? 오비. 근데 오비는 이거 김우열 그 선수 같다. 다 스탯이 괜찮은데? MBC? 이 정도 아닌가 저 사람은? 이건 망했고.
아이고, 자, 김상호구나. 이해창. 다 틀렸네. <laughs> 내가 예상한 거는. 어허. 오, 00 이병규 나왔네. 바로. 자, 이거 번호 한번 받아볼게요. 제가 00현대를 듀얼로 할 생각이라 833미에 이거는 살짝 뽑고 싶네요. 자, 6번이 가장 많은 것 같은데 6번 가겠습니다. 6번하고 5번이 두 개가 가장 많고 2번이 살짝 올라왔지만 아직 부족해서 6번. 와, 맞네, 6번. 자, 좋아요, 좋아요. 00현대 한 자리로 쓰면 되겠네요. 특히 00현대가 외야가 좀 부족한데 이거. 오! 이거는 중복이 아닌데요? 이거 번호 한번 받아볼게요. 드디어. 4랑 7이 많은 것 같은데 4번 가볼게요. 4번 가볼게요. 아, 근데 4번 찍으면 7번 나오고 7번 찍으면 4 나올 것 같아. 오, 나이스! 오, 뭐야, 4번 맞네. 와. 아, 여러분들이 다 픽해주시는 게 맞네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자, 이제 이번에는 핫딜 가봅시다. 핫딜. 자, 핫딜에서 꼭 사야 할 거는 무조건 올스타팩은 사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시그니처가 많이 없으신 분들, 그리고 랭킹 코인 많이 없으신 분들 시그 계약서도 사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고추권도 조금 스타 여력이 되시면 사시는 거 괜찮고, 그 외에는 잘 모르겠네요. 스병권도 사면 좋죠. 스병권도 사면 좋은데 중등상도 좀 없으시다 싶으면 한 장 정도는 사는 게 좋고, 시그 선수팩은 사실 스타 낭비입니다. 그러고 나서 해금 못 하셨으면은 자기가 해당하는 구간 연도 코치팩까지 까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해금을 완료해서 이제 올스타팩, 레전드 제로 선수팩 이렇게 두 개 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92년도에서 96년도 코치팩 10장을 사가지고 김시진 제로 저격해본 다음에 김시진 제로가 만약에 진짜 나온다, 92년도 플래티넘 코치가 나온다고 하면은 이제 오늘 김시진 뽑는 걸로 할 예정입니다. 레전드 제로 선수팩부터 가볼게요. 이거 까고 나서 올스타 선수팩 가보겠습니다. 자, 레전드 제로 선수팩 당연히 안 줄 건 알고 있었고, 공구 박용택, 난 이병규도 뽑았어 이 친구야. 다시 뽑기. 아이고, 플레 안 나올 거 알고 있었어. 그냥 한번 스타 낭비를 하고 싶더라고. 다시 뽑기 누르면 망할 것 같고, 자, 여기서 다시 누르겠습니다. 아유, 한번 스타 낭비 해보고 싶었어. 근데 이병규 자꾸 LG 선수들만 막 나오는데? 이거 뭐 LG 특집인가? 99 이병규 나왔네요. 이제 올스타 선수팩 가봅시다. 자, 여기서 플레 주면 되지. 아, 첫 장은 안 바랬어. 첫 장은 안 바랬어. 첫 장은 안 바랬고 여기서 나올 거잖아. 아, 오지배다, 오지배. 제발. 아, 아니 핫딜에서 뭐 제대로 뽑은 적이 없냐? 어? 아유 씨. 아유, 밉상, 밉상. 진짜 밉상이야 정말. 뭐 근데 핫딜 왜 이래 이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자, 이제 그러면 5000스타 남았는데 저걸로 92년에서 96년 코치팩 10장 들어가서 만약에 김시진 재료 나온다? 바로 레전드 뽑습니다 오늘. 일단 올스타까지 망했고, 자 제발 여기서 김시진 재료.